자, A, B, C가 자연수일 때 이 세 개의 수를 곱해서 이가 되는 A, B, C를 찾는 문제입니다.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미지수가 세 개나 있으니까 좀 복잡하죠. 그래서 자, 일반적으로 A가 제일 작고 그 다음 B, 그 다음 C가 제일 크게끔 놓을 수 있겠죠. 순서는 마지막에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좌변을 보자면 일 플러스 A분의 일, 일 플러스 B분의 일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C분의 일은 한 문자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싶은데 대소관계가 이런 게 만족하니까 여기서 B분의 일은 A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. 그 다음에 C분의 일도 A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죠. 그래서 이거는 일 플러스 A분의 일 세제곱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왼쪽에 있는 이 수가 이라고 했었죠. 그래서 이라고 고쳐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A에 대해서 밝혀낼 거니까 양변에 삼분의 일 제곱을 취하도록 할게요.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세제곱근 이라고 쓰고 일 플러스 A분의 일이라고 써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일을 땡깁니다. 세제곱근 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돼 있고, 양변에 A를 곱하고 세제곱근 이 마이너스 일을 나눠보면은 A가 작거나 같고 이게 우변은 세제곱근 이 마이너스 일.